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점심이 지난 오후입니다. 어, 오랜만에 그 RX 모델 이사오 사공 십구 두 개, 이칠오 삼오 십구 두 개 이렇게 한대분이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이 정도 이렇게 남았고요. 이 정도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이 정도. 그 다음에 이 정도 남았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뭐 전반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보자. 여기에 이렇게 그 다음에 컨택 프로 RX 모델이고요. 십구 년 사십팔 번째 주 모델입니다. 저기는 외상 없고, 그 다음에 어짜 보자. 이렇게 다음에 점심을 먹고 와서 그런지 허리를 숙이니 어, 이십일 년 여섯 번째 주입니다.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여기 약간 쓸림 자국 같은 거 살짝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뭐 안쪽에 특이사항 없고 얘만 스폰지가 없, 없습니다. 뭐 스폰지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큰 차이는 없는데 아무튼 물건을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<clears throat> 공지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. 그 다음에 여기 RX 모델이고요. 칠오 삼오 십구입니다. 그 다음에 칠오 삼오 십구 언제 나온 것이냐? 어, 이십 년 이십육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얘는 여기 스폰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, 우와, 오, 안돼, 에이, 팔딱팔딱 뛰고 있는 살아 숨쉬는 입니다. 이십일 년 여덟 번째 주에 난 타이어입니다. 여기 얘도 여기 살짝 기스가 있는데 안쪽에 뭐 이거 말 그대로 기스예요. 프로 컨택. 이거는 인사이드 아웃사이드가 없으니까 음, 저 기스난 부분을 안쪽으로 돌리면 뭐 보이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. 뭐 스폰지 상태도 양호하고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타이어 특히나 요, 지금 요새는 요 사이즈 이사오 이칠오가 잘 안 나오는데 어디 우연치 않게 오늘 나왔네요. 요 같은 경우는 개당 칠만 원씩 해서 한 대분에 이십팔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도 가능하니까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